안녕하세요, 초코렛입니다. 오늘은 면아사 셔츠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요, 아이보리 바탕에 여러 가지 꽃 문양이랑 그 다음에 나뭇잎 모양이 어우러져 있는 그런 셔츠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이런 스타일의 셔츠예요. 이렇게 카라는 기본 카라고요. 그 다음에 단추는 싸게 단추로 이렇게 싸게 단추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소매 길이는 팔꿈치를 덮는 소매 길이에요. 이렇게 봤을 때 여기 소매 넓이도 굉장히 넓어요. 이렇게 보시면 요 정도고요. 앞에 길이는 요 정도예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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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뒤에는 요 정도 길이, 엉덩이를 반 정도 덮는 길이의 셔츠입니다. 기존에 제가 소개드렸던 이렇게 핑크색이랑 그린색이 같이 있는 흰색의 셔츠예요. 아이보리 컬러로 이렇게 또 다시 입고가 됐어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아이보리 컬러를 다시 소개시켜 드렸어요. 사이즈는 55부터 77까지 가능합니다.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전 안에 나시를 입었거든요. 근데 나시를 안 입고 하나만 입으셔도 괜찮아요. 이렇게 이거는 아이보리 컬러고요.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핑크 컬러, 그 다음에 이거는 그린 컬러까지 있습니다.